여러가지 덱 해보다가 사천 등까지 떨어졌습니다. 미라클 자유세 도적 좀 구려요. 도적계의 자해흑 같은 느낌입니다. 아무튼 지금 메타도 느려졌고 전체적으로 카드 파워가 하향 평준화돼서 틈새시장 공략으로 돌냥을 꺼내봤습니다. 지금 대부분 초반에 째는 덱들이 많은데 양크나이트 앞에서 쨘다? 바로 사냥 들어가겠습니다. 말은 호기롭게 했지만 사실 패가 썩 좋진 않습니다. 광역기만 맞지 않게 해다오. 광역기가 없나 보네요. 그냥 내네. 좋은 판단입니다. 저도 욕심 안 부리고 바로 올라타라 사용하겠습니다.
더 큰 사이즈는 없나?
많이 안 좋네요. 아니 어떻게 한 장씩 넣는데 나보다 잘 풀려? 사실 두 장 넣은 거 아니야? 난투 좋습니다. 어차피 광역기를 아예 안 맞을 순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칼폭 한 장이면 정리되는 필드를 난투 같은 고급 광역기를 어거지로 쓰게 만드는 거 아주 좋습니다. 돌냥을 할 땐 절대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필드 밀릴까봐 무서워서 낼 거 안 내면 게임 못합니다. 지금 당장 뭐가 없나 보네요. 어, 찾는다. 못 찾았나 보네. 아, 근데 사실 광역기 나올 만하긴 했습니다. 회색이 좀 짙어지긴 하는데 이거 무기에 공격력 바르고 달릴까 생각 중인데 아, 어렵네요. 근데 또 지금 핸드로는 다 먹고 티탄도 바로 죽을 텐데 조금 더 길게 보겠습니다. 상대도 무리하게 정리해서 괜찮은 카드가 꽤 빠졌거든요. 전사가 워낙 드로우가 부족해서 요즘 저거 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스톰브루 형 나와주긴 했는데 지금 바로 쓰기에는 핸드에 딜 카드가 꽤 있거든요. 일단 카드부터 뽑아봅시다. 이거 리로이 미리 써놓을게요. 지금 바로 스톰브루 형 나가기엔 아직은 딜 더 할 수 있고 굳이 질리악스 아니더라도 도발카드 나올 수 있어서. 좀 옛날 버전 하랜전사네요.
다른 것도 없어.
와, 이거 다음 턴에 스톰브루 형 바로 나갈게요. 그래도 일단 한번 쳐보고. 어, 이거 킬각 나오나? 와, 이거 어렵네. 이거 질리악스 생각하면 그냥 바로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햄파. 음... 일단 상대 열한 장 남긴 했거든요. 어? 밀고자는 안 쓰겠지? 그래, 이걸 밀고자를 어떻게 써. 이 턴에 좀 나오지. 와, 여기가 진짜 어렵네요. 이게 알고 맞는 거랑 모르고 맞는 거랑 체감이 좀 달라서 햄파 바로 보여주긴 싫거든요. 이건 이렇게 한 턴 돌아가겠습니다. 어차피 얘네가 나가서 시간 벌어야 돼요. 이 정도 됐으면 상대는 손에 필요한 거 다 있다고 생각해야 되거든요. 뭘 맞아도 체념해야 됩니다. 여기서 리노를 쓰네? 이건 오히려 기회죠? 상대가 이겼다고 생각한 모양인데 상대 필드딜이 너무 약해서 이거 그냥 몸빵으로 버티고 저랑 덱에 있는 카드 네 장 차이 나니까 쟨 최소한 탈진딜 네 번은 더 맞는다는 소리거든요. 거기에 저는 패거리로 카드 섞으면 돼서 이거 기회죠. 리노가 아니라 필드딜로 저를 압박했어야 됐는데 체력적으로 여유가 생겨서 지금 좋네요. 와, 확실히 실력 차이 나긴 하는구나. 지금 이게 계속 기회 생기는 거예요. 아, 카드도 뽑아주셔? 너 햄파 모르는구나. 모르면 맞아야지.
원래 영상 촬영할 땐 카드 계속 만지는 거 안 하는데 다시 보니까 워낙 긴장 흥분 상태라 계속 만지네요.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토그른 때문에 질약스는 안 내겠습니다. 이러면 다음부턴 탈진딜이 어마어마하죠. 아, 힐할 게 아니라 저를 죽여야 되는데요. 지금 방어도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와, 서세. 이거 오코에서 질풍 전함 사 데미지 찾았으면 저 죽었죠? 실력 차이가 확실히 나네. 멀록 양조사 멀록하면 킬 일각이죠. 아, 멀록 나왔네요. 사실 사냥꾼을 꺼낸 가장 큰 이유입니다. 템포드루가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유해조수 다시 박멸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저거 일 턴에 나오면 숨통막이네. 밀림 놀이터까지 생각하고 뱀으로 가겠습니다. 와, 이거 숨어서 사냥개 더 강하게 나갈게요. 지금 맞으면 오히려 더 좋죠. 휘둘만 아니면 좋은데. 아, 이러면 휘둘 맞아도 상관없겠네요. 오른쪽에서 뽑은 척. 아, 광역기 없으셔?
아무도 믿지 못하겠지.
이 맛이지. 질풍을 다 살리고 나머지로 교환하겠습니다.
없는데.
와, 이걸 쨘다고요 형님? 감히 사냥꾼 앞에서? 리로이! 옛날부터 노루 법사는 사냥꾼 밥이었습니다. 아, 시대가 변해서 감히 요술쟁이 따위가 사냥꾼 눈도 마주치는 시대가 오고 말이야. 혼나야겠지? 근데 핸드가 썩 좋지는 않네요. 이런 거 아끼지 말고 그냥 바로바로 내줍니다. 사냥꾼은 필드 잡히면 뒤집을 수가 없어서. 올주법이네요. 질풍, 환생. 제발 오작동만큼은 쓰지 말아다오. 와, 기가 막히게 맞추네. 괜찮습니다. 모든 사냥꾼의 숙명이야. 사냥꾼은 원래 고독합니다. 항상 배고프고 굶주려도 뚫어내는 게 사냥꾼이니까. 예전엔 드로우 카드도 아예 없었는데 감사합니다 쿠도베이님.
나는 혼자 사냥.
와, 힘들긴 하네요 근데. 와, 초반에 좀 안 좋았던 스노우볼이 계속 굴러가네요. 근데 사실 그거 감안해도 올주법이 필드덱 잘 잡긴 합니다. 감히 요술쟁이 따위가 사냥꾼 눈도 마주치는 시대가 오고 말이야. 이거 어차피 오작동 다 빠졌으니까 야수 숫자 늘려서 밀림 놀이터로 정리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것만 미리 써놓겠습니다.
나는 혼자 사냥하지.
이거지. 정리 그렇게 대충 하면 체력 깎이는 거 순식간이야. 아, 정리를 해야 하나? 일단 킁킁이는 명치 한 개만 정리할게요. 어차피 이거 정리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어, 얼마든지 찾아서 써봐. 제발 정리만 하지마. 어, 여기다 반향. 이러면 킬각이죠. 밀린 놀이터 한 대만 맞추면. 어이, 나랑 눈 마주치지마. 죽기는 디펜스가 워낙 좋아서 힘들 수도 있거든요. 봉제 인형은 가져가겠습니다. 공전 봉제 인형 플레이가 은근 좋아서. 그렇지. 죽기도 보면 은근 뭘 잘 찾아. 찾는 거 성능 보면 성능도 괜찮고. 뭔가 실가닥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한 턴 돌아갈게요. 이 플레이도 충분히 좋아서 괜찮습니다. 다행히 실가닥은 없네요. 샘물 나와라. 이거지. 올라타라였으면 좋았는데. 이거 실가닥 있는데 한 턴 더 본 걸 수도 있거든요. 어차피 신화의 관찰자 깔린 거 여기서 딜 밀어 넣겠습니다. 이 필드 못 밀면 이긴 거고, 밀어도 무선 조종동 내면 되거든요. 좋습니다. 이러면 무선 조종소동 내면 되겠죠. 대칭까지 맞추겠습니다. 제발 오우고 주먹밥이. 와, 이거 맞냐? 한 번 더 막을 수 있어? 만약에 실가닥 한 장 더 있으면 질리악스 있어도 같이 밀리니까 명치 치겠습니다.
도적은 좀 반반 같아요. 원래는 힐카드가 없으니까 계속 체력 압박하면 좋았는데 요즘은 진리학습 계속 가져가면서 힐해가지고 이 정도면 초반 패는 괜찮네요.
아무도 믿지 못하겠지.
상대가 정리하려면 영능까지 강요할 수 있으니까 이건 한번 낚아먹어 볼게요. 피조물 발견 카드에 브레이킹 한 장까지 교환한 거니까 썩 나쁘진 않습니다. 아, 이건 좀 나쁜데. 진짜 발굴해서 저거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 저거 value가 진짜 말이 안 돼요.
아무도 믿지 못하겠지.
아, 벌써 불안해. 아, 패 너무 말렸는데 이러면. 이건 정리하겠습니다. 양꾼은 불리한데 사고 나면 수습이 안 돼요.
이 친구
감사합니다.
반짝이, 내 반짝이.
도적이 단일 제압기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질풍 한 번만. 뭐 나쁘진 않네요. 와, 저것도 쓴다고? 그나마 다행히 저건 바로 교환되네요. 아, 이러면 좋다. 질약수 없지?
이게 사실 단순한 거긴 한데 동작 그만 쓴다는 의미는 손에 뭐가 없어서 어거지로 정리한다는 뜻이거든요. 아마 전갈에서 뭐 안 나오면 게임이 기울어질 확률이 크네요. 다 안 죽은 것만으로도 어디야. 아, 여기 좀 어렵네요. 이제 이럴 때 판단 실수하면 게임 가는 거거든요. 상대방이 어거지로 정리했으니까 필드 가져가고 싶긴 한데 아직 전갈 카드도 세 장이나 남았고 체력 압박도 잘 안됐기 때문에 이건 딜 카드 좀 확보해놓고 달리겠습니다. 와, 이건 매우 매우 좋네요. 이럴 때 양꾼이 진짜 좋아요. 별거 아닌 격호 광역기로 밀 수 있는 그런 필드인데 맞으면 아프니까 고코스트 광역기 써서 어거지로 교환할 때 이거 미션은 내봤자 의미 없으니까 킁킁이 레오프만 내고 달리겠습니다. 이게 사냥꾼이지. 일일 뱀이라고 절대 무시하지마. 이 턴 전까지만 해도 체력 이십오였는데 거덜난 거 보이시죠? 내가 돌량을 이래서 못 끊어. 아, 이러면 끝난 거 같죠?
놈들의 마법을 삼켜라.
역시 렉사르의 곁을 항상 지키는 건 미샤밖에 없네요. 지지.